7월 15일 14.8 패치 후에 나오는 이번 신점프의 주인공은 바로 i블리츠크랭크. 우주그루브 때의 킹받음이 이번에도 있을지 바로 살펴보겠습니다. 상대방을 몸 안에 넣어 세탁기를 돌리는 모습. 넣은 지 5초 만에 세탁 및 건조가 완료된 개 미친 성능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. 다음으로 감정표현입니다. 눈 사이즈 다른 거 개 귀엽네. 오, 표정도 많아. 눈웃음 봐라. 요망한 것. 세탁물 개박살. 리뷰. 적당히 귀엽고 적당히 깔끔해서 적당히 쓸만한 적당한 전설이입니다. 별점. 깔끔하고 귀엽긴 한데 우주그루브가 너무 잘 나왔어가지고 우주그루브를 이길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별점 5점 만점에 3점 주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완.